정치당한 억울함을 풀어드리는 옵치재판소 장문철TV.
자, 여기는 점수대 실버 이. 가벼운 사연으로 즐거운 게임 하셨다고 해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미친듯이 주거니 받거니 하고 게임 끝나기 직전에 한타를 이겼다고 생각했대요, 아나는. 근데 화물이, 야, 여기 심각하다. 근데 이것이 실버 이? 몰라 몰라 지금 몰라. 메르시 이거 어떻게 민 거야?
이리 오세요. 치료해드릴게요.
도둑궁이다.
로봇을 확보했습니다.
심지어 그냥 대놓고 가서 밀었는데?
앞으로 나아가시죠.
<laughs> 이것은 밀기입니다. 자, 근데 아나가, 지금 아나가 제보자인데 아나가 스킬을 다 투자하고 죽었대요. 자, 이렇게 최후를 맞이하고 아나는 한타는 어쨌든 이겼다고 좋아하고 있는데, 자, 눈을 뜨고 나가니까
아, 언젠간 피지에 가게 되겠지.
야, 이겼다 이겼다 하고 이제 좋아하고 있는데 눈을 뜨고 나가니까 이러고 있는, 왜 로봇이 어디지? 뭐지? 지금 아직까지 상황 파악이 안 됐어.
이거 받아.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지금 이미 팀원들은 백업을 하기에는 너무 멀리 가버려가지고 여기 기지까지 갔어 지금. 그래서 이제 아나님이 죽으면 밀리고 지는 상황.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자, 일단 궁을 눌렀어. 딱총 쏴야지 뭐해! 여기 잡을 사람이 너밖에 없는데. 메르시 쪽을 볼까? 아, 정신 차렸어요. 자, 아나가 무려 십 초를 살아야 돼요. 십 초를. 자, 라마트라 정신 차렸어. 아, 막았습니다. 막았습니다.
세계 싸움 미쳤네.
그러니까 이게 미리 생각을 해야 돼. 오자마자 내가 발키리 키고 잡아야겠다고 생각했으면 이렇게 시간 안 붕 뜨고 잡아서 밀었을 수도 있는데, 이 메르시가 여기까지 밀면서 무슨 생각했어요? 그냥 적당히 밀다가 걸리면 난 죽겠지 이 생각하면서 밀다 보니까 이렇게 발키리 키고 붕 뜬 거예요. 미리 생각해서 탭 누르면서 누구 죽었나 보고 아나 오겠네, 아나 오면 내가 바로 발키리 키고 잡아야지 이 생각만 했어도 아마 밀었을 수도 있어. 근데 애초에 저 메르시는 기대값이 없었던 거죠. 여기까지 밀겠어? 난 적당히 걸리다 죽겠지 이 생각을 하면서 가니까 저렇게 됐겠지. 근데 이거 이길 수 있을까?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못 이길 것 같은데? 그쵸?
수호천사가 왔습니다.
아니 거의 메르시 혼자서 거의 지금 칠십 미터를 밀어가지고. 야, 메르시가 캐리했네.
제가 지원해드리죠.
물론 이제 메르시가 끝까지 밀었으면 그림이 더 멋졌겠지만 충분히 캐리했네.
승리.
몇 미터를 민 거야 혼자서? 육십구 미터부터 백삼십 미터까지.
남은 시간
시간으로는 몇, 몇 초냐? 거의 일 분 가까이 혼자 밀었네. 라마트라는 어쩌다가 정신 차렸지? 아, 여기서 채팅을 쳤나 보다, 아나가.
남은 시간 이 분.
아나가 여기서 멈춰있는 게 채팅 쳤나 봐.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러니까 이제 얘가 그 타이밍에 뒤를 보거든. 어?
남은 시간 육십 초.
메르시 실버 인생 최고의 순간이 아닐까.
근데 이제 잘못되면 이제 그거지. 이 맛에 취해가지고 이 각만 노리고 우리 팀 유기하고 숨어서 backdoor 노리다가 그냥 죽는 거지. 보통 루슈를 그렇게 많이 시작하더라고요, 낮은 티어분들이. 소리파동으로 한번 떨궜던 기억에 낙사종 가가지고 무한 소리파동 하다 죽으면서, 어, 이게 아마 티어가 낮아서 바리케이트를 가면 자동으로 밀린다고 생각한 것 같아. 로봇을 밀어야 됩니다. 로봇을. 그래서 맨날 중계할 때 뭐라 해요. 백삼십 미터 밀리면 이게 단순히 백삼십 미터를 밀어야 되는 게 아니라 이백육십 미터를 밀어야 된다잖아. 아, 근데 이게 아나님이 안 죽었으면은 진짜 밀고 그냥 끝났을 텐데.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지면은 일 팀도 그냥 어이없어서 그냥 재밌는 판으로 기억될 것 같아. 너무 어이가 없어서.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일, 이 미터 밀린 것도 아니고 이십 미터 밀린 것도 아니고 백삼십 미터까지 밀리면 사실 졌지. 심지어 남은 시간도 거의 오십 초 막 이렇더만.
메르시가 무려 육십 미터 일 분을 backdoor에서 이긴 사연. 메르시로 캐리한 경쟁전. 밀기 전장은 로봇 운영을 꼭 신경 씁시다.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